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정말 오랜만에 제가 신라면세점 티핑과 함께하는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정말 제가 원했던 건 정말 빠르게 일상으로 돌아가서 면세 하울도 공유하고 면세점 쇼핑 팁도 알려드리고 이렇게 좀 진행하고 싶었는데, 사실 요즘 시기가 시기이다 보니까 신라면세점 티핑과의 영상도 조금 주춤했었어요. 오늘은 제가 신라면세점 티핑과 함께 헤어 제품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왔어요. 바로바로 케라스타즈의 헤어 제품입니다. 먼저 오늘 저와 함께하는 이 케라스타즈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살짝 소개를 해드리자면, 프랑스에서 온 럭셔리 헤어케어 브랜드입니다. 케라스타즈는 구매를 하시려면 직구를 하시거나 이제 면세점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으세요. 써보신 분들의 후기가 굉장히 좋은 브랜드예요. 모발에 따른 혹은 두피에 따른 되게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오늘 저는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두피라든지 이런 머릿결 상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두피는 제가 엄청 엄청 지성이에요. 그래서 사실 아침에 머리를 감느냐 저녁에 머리를 감느냐 이거 사람마다 엄청 갈리는 거 아시죠? 근데 저는 감든 안 감든 상관없이 아침에 무조건 머리를 감고 나가야 하는 스타일이고요. 그만큼 유분이 아주 뿜뿜 뿜어 나오는 지성입니다. 또 반대로 이 헤어는 굉장히 건조해요. 모발이 얇고 건조합니다. 그래서 제가 샴푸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지성용 샴푸, 좀 드라이한 상태로 오래 지속이 되는가, 이거를 가장 많이 보는데, 이 샴푸의 가장 큰 장점은 저희 두피, 기름이 아주 뿜뿜 올라오는 이 두피의 기름은 진정을 시켜주고, 가장 큰 좋은 점은 노컷트 샴푸라고, 이 모발 우리가 상하면 다 잘라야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좀 자르지 않고 건강한 모발로 관리를 해준다 해서 노컷트 샴푸라고 하더라고요. 모발이 워낙 얇고 가늘고 좀 건조해서 되게 뚝뚝 잘 끊어지고 되게 잘 뽑히는 모발이에요. 근데 이번에 염색까지 해서 모발이 좀 많이 상했거든요. 이 샴푸의 가장 장점은 모발의 끊어짐과 갈라짐을 개선시켜준다. 이게 가장 큰 강점이에요. 그래서 머리 감으실 때 미온수로 충분히 헤어를 적셔주고, 처음에는 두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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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피부터 감아준 다음에 그 이제 거품이 많이 나잖아요. 모발 건강을 관리를 해주는 샴푸이기 때문에 모발도 이렇게 좀 신경 써가지고 꼭 이렇게 세척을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 샴푸 쓸 때 향 같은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 샴푸의 향은 되게 시원한 향이 나요. 시원한 향이고 제가 느꼈을 땐 좀 녹차향 같은 향이 나거든요. 좀 진한 녹차향? 그래서 머리 감을 때 약간 미용실에서 감겨주는 그런 샴푸 냄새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와 같은 비슷한 끊어지고 좀 더 많이 갈라지고 상한 긴 머리를 가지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요 케라스타즈의 방 익스텐셔니스테 샴푸.
오늘의 약간 주인공이라고 해야 되나? 메인 주인공은 따로 있어요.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케라스타즈에서 나온 신상입니다. 신상 세럼인데요. 8H 세럼이라고 해요. 8H 세럼? 나이트 세럼이에요. 나이트 세럼이 무엇이냐면요. 보통 우리가 헤어 제품을 바를 때 머리를 다 감고 나서 젖은 모발에 많이 바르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우리가 나이트, 잘 때 피부 스킨케어 다 해주잖아요. 스킨, 로션, 크림 아주 꼼꼼하게 다 해주잖아요. 모발은 신경 안 쓰고 자잖아요. 밤에 우리가 자는 동안 우리의 모발을 좀 관리를 해주는, 이게 최초의 슬립 세럼이래요. 그러니까 모발에서는 최초로 잘 때 바르는 세럼인 거죠. 이게 올해 2020년 엘르 뷰티 어워드에서도 수상을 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헤어 제품 고를 때 지성, 복합성, 건성 이런 거 되게 많이 신경 쓰잖아요. 요거는 모든 헤어에 적합한 상품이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우리가 자는 동안에, 잠을 자는 동안에 깊은 곳까지 영양을 이렇게 뿜뿜 제공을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제형이냐면 좀 요런 노란빛, 살짝 연노랑빛을 띄우는 요런 제형이에요. 그래서 바를 때 이렇게 바르고 자면 내일 떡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한떡 하는 제가 써봤잖아요. 밤에도 발라보고 낮에도 발라보고 밤낮으로 발라봤는데 전혀 떡지지 않습니다. 물론 이렇게 막 앞머리에 이렇게 바르거나 하지는 않았고 라인 이렇게부터 이렇게 이렇게 모발에 아주 충분하게 발라주고 잤어요. 이거 되게 100% 흡수력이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흡수력이 진짜 좋고요. 끈적인다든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자는 동안 영양을 충분히 얘네들이 이제 흡수를 시키면 자고 일어났을 때 되게 부드럽고 엄청 가볍고, 자기 전에 바르는 세럼이긴 하지만 아침에 발라도 돼요. 아침에 저는 이제 머리를 꼭 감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잘 때도 영향을 주고 아침에 감고도 저는 얘를 바릅니다. 성분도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오리스 뿌리 추출물이라고, 추출물이 8시간 동안 모발에 깊은 영양을 제공하고 5가지 멀티비타민, 이제 헤어에도 비타민이 필요하죠. 비타민이 모발의 윤기와 부드러움을 책임을 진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지금 발라볼게요. 좀 듬뿍 바르는 편이에요. 향이 되게 진하게 올라와요. 이 향이 처음에는 남자 향수향인가? 이렇게 느껴졌었는데 이게 모발에 바르고 나서 진짜 은은하게 향이 향수처럼 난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요렇게 발라줍니다. 자, 벌써 좀 윤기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여러분? 저 막 빗질을 하지도 않았는데?
신라면세점 티핑과 함께하는 프로모션 사은 행사가 있는데요. 신라면세점에서 케라스타즈 8H 세럼을 구매를 하시면 지금 라벤더 아이 마스크를 같이 증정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이 아이 마스크도 이 라벤더 향이 진짜 진하게 올라와요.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린 다음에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눈 마사지를 하는 거거든요. 이 아이 마스크와 여행용 샴푸도 증정을 해드린다고 해요. 이 밖에도 다양한 케라스타즈의 행사, 프로모션들이 있으니까 더보기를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라면세점 티핑이랑 좀 더 다양한 면세 이야기나 면세 제품이나 행복하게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케라스타즈와 신라면세점 티핑과 함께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세요. 안녕!